50년대 클래식 카메라 올림푸스 와이드 2 모델 같아요. 와이드 2 모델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이 카메라는 일단 이제 와이드라는 게 어떤 의미냐, 보통 보면 예전 클래식 카메라들이 다들 그 화각이 50mm 언저리였어요. 뭐 그런데 이 카메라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D 주이코 W FC
35mm 화각에
3.5 빠르기 렌즈를 가지고 있고요. 네.
그래서 와이드로
찍어줬고, 이 시리즈는 55년도에 처음 소개되고 wide 2, wide super, wide 2 이렇게 58년, 뭐 60년대까지 네, 생산이 된 제품이고요. 전형적인 수동 카메라예요. 그리고 노출계 기능도 없고, 물론 이제 와이드 2 모델은 셀레늄 미터 그 오돌토돌한 거 있잖아요. 그게 붙어서 나와서 자동 노출이 가능했지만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완전한 수동 카메라여서 심지어 거리도 목축식으로 여기 보시면 이제 거리 조절계가 있거든요. 얘를 목축식으로 맞춰줘야 돼요.
돌려가지고
보시면 이제 2m에서 잠깐 멈추고 5m, 그다음 무한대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앞부분으로 다 조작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조리개는 여기 돌리 측면에 이렇게 보이죠? 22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얘를 조여 보시면 이렇게 조리개 날이 이렇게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3.5가 가장
개방된 거고 8, 22 이렇게 돼 있네요.
네. 그 다음에 얘가 이제 거리
초점 맞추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목축식으로. 그 다음에 뒷면 톱니가 셔터예요. 셔터도 이 중앙에 다 검은 점을 기준으로 해서
비셔터도 가능하고요.
뭐 2분의 1초 같은 경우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찍히네요. 자, 그 다음에 조금 빠르게 찍어
보시면 보면 한
250분의 1초, 500분의
1초까지 지원을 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셀프 타이머 기능도
있어요. 셀프 타이머는 필름을 장전을 하고 얘를 이렇게 위로 올려주고 찍으면 얘가 이제 내려오면서 타이머가 찍히게 되겠죠,
나중에. 네, 이런 식의. 그 다음에 이제 플래시 꽂고 플래시
케이블 연결하는 모드도 그 선도 이
단자도 있죠. 자, 그리고 이제 필름이 들어가 있으면
장전되기 전에 이제 빨간색이 보여요. 그래서 찍으면 이게 없어져요. 네, 이런 자잘한 기능도 있고, 그 다음에 뭐 rewind knob도 있고. 네, 하지만 목축식의 수동 완전한 그러니까 이제 외장 노출계가 필요하겠죠. 스마트폰 같은 걸로 이제
그 화면을 보고
필름 감도에 따른 조리개 값과 셔터 값을 굳이 촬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입력을 해서
자, 일단 필름 넣는 법 한번 알아볼게요. 필름은 측면에 이렇게
보시면 네, 개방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셔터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자, 필름은
얘를 이렇게 올려주시고 필름 튀어나온 부분을 아래로 해서 넣어요. 그 다음에 얘를 닫아요. 닫은 다음에 이제 감으면 들어가겠죠. 그런 다음에
필름을 빼서 여기 보시면 홈이 있어요. 이
홈에 이렇게 꽂아주시고
한 5mm 이상 꽂아주시고
손으로 얘를 잡고 이렇게
움직여주면 들어가 있죠. 네.
그러면 이제 다 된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얘를 내리고 좀 내려주시고 Made in Japan이라고 적혀있네. 자, 이 상태에서 그 뭐지? 여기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돌려서 처음
스타트 위치를 처음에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 이런 애들은. 자, 잡았죠? 그런 다음에 이제 찍고, 자, 감으면 얘가 같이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첫 장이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S와 1 중간이에요. 여기도 그냥 찍어주시고, 자, 그래서 카운트가 1이 됐을 때 이제 새 필름이 나오겠죠? 그때부터 촬영을 하시면 돼요. 얘는 따로 뭐 감도 설정 이런 게 없어요. 그냥 이 사용자가 내가 어떤 필름을 넣었는지 여기서 이 확인을만 하시면 돼요.
레버를 돌려가지고
200이면 200, 100이면 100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이게 또 따로 뭐
조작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필름을 넣었다는 것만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뚜껑을 닫고, 자, 노출계를
보면서 외장 노출계 인물의 어떤 거리나 뭐 2m 정도 있다. 그 다음에 지금 되게
날씨가 맑다 싶으면
500으로 맞춰놓고 조리개 좀
조여가지고, 조리개를 어디서 보는 거였지 이게 지금? 아, 조리개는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 홈이
보이시나요? 네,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가장 조여진 상태고, 네, 맑은 날씨에는 16
정도 해놓고 500분의 1로 이렇게 찍으셔야 되겠네요. 네.
이런 식으로 완전한 클래식
카메라입니다. 그래서 뭐 완전 기계식이니까 고장날 염려도 없겠죠. 뭐 어쨌든 물론 이제 셔터 속도들이 저속에선 좀 부정확하겠죠.
오버홀 하기 전인
상태니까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도 나름 이제 되게 클래식하게 생겼는데 원래 이 W자는 이걸 쓰던 <laughs> 옛날 아저씨들이 여기 붙여놓은 것 같아요. W wide라고. 네.
어쨌든 그 올림푸스가 이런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다른 제조사들과
다르게 광각에 열중을 해서 이런 걸 기반으로 이제 그 펜 시리즈 같은 게 나온 거죠. 그러니까
목축식에 자동 노출이 되는 하프 카메라들 개발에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렌즈를 많이 개발하면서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네, 사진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찍어보고 싶은 마음이 조금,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카메라 보시면 이런 표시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 카메라 내부에서 필름 면이 펼쳐진 그
간격을
나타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뭐라고 해야 되지? 거리를 잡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2m에 설정을 했잖아요. 그러면 렌즈부터 피사체 간의 거리가 2m가 아니고 이 필름 면에서 피사체 간의 거리가 2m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강의 구도만
잡고 거리를 내 맘대로 <laughs> 설정을 하면 흐리게 나오겠죠. 어쨌든 거리를 잘 맞추고 찍으시면 되겠죠. 물론 이제 풍경 같은 거 찍을 때는 무한대에 놓고 그냥 찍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알아봤고,
되감기는 어떻게 하냐면 지금 몇 장 찍었지?
12장 정도 찍었는데 어쨌든 되감기는 하단에
이 rewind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면 rewind knob의 손잡이로
빼서, 네, 얘는 엄청 크네요. 이게 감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 감아주시다 보면 어느 순간
허공을 돌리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네.
헐거워지기 시작하고
이게 왔다 갔다 하면 이쪽에
이게 좀 불편해요. 왜냐면 홀더 그 고리가 여기 있어가지고 들어 올려주시면 필름이 다 들어가 있죠.
이제 그 스트랩
그러면 얘를 들어 올려서 필름을 빼서
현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이런 클래식 카메라 <clears throat> 바로 쓰기 전에는 이런데 이제 그 실링을 해야지, 스펀지 같은 걸 막아야지 빛샘이 기록이 안 되겠죠.
네, 여기 이제 올림푸스 옛날 로고도 보이네요. 50년대 로고. 자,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이런 카메라들은
잘 만나기는 힘든
그런 카메라인데, 일단은 이제 이런 샘플들이 보시면 지금의 그 인기 있는 올림푸스 펜 시리즈들의 기반이 됐다. 그래서 나름 클래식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나중에 한번 보시면
네, 이렇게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